근데 이제 여러분 이제 기회가 왔어요. 언더가 갈 수 있는 저는 기회가 왔고, 두일이는 이제 깔 수 있는 기회가 왔거든요. 근데 드라이버 거리상 지금 라이트 왼쪽으로 때리면 어, 파파이브가 지금 이게 사백오십 야드인데 좀 짧은 파파이브인데 질러가면 한 사백 정도밖에 안 돼요. 그러니까 삼백오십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파파이브라서 오히려 이제 점수를 깔 수 있는데, 제가 드라이버로 어떻게, 그러니까 이게 드라이버 집중력이 있어야 되겠죠.
맞습니다.
또 엄청 잘 갔어요. 우와, 갔다. 자, 이렇게 선수 상대편한테 압박을 줬어요. 과연 김도일 선수 <laughs> 과연 그는 점핑 할 것인가? Good! Nice! 밀려가는 걸 뭐라고 하지 마. 그러면 안 돼.
네.
어, 어차피 너랑 나랑 거리가 그냥 더 조금 가깝고 멀고 차이밖에 없어.
네.
아까 탑핑 친 거 한번 더 넣어주세요.
안 돼요, 안 돼요.
<laughs>
어, 이럴까봐.
저거라서 여기서 타수 차이는 나지 않아요. 근데 이게 너 여기 몇 미터야?
핀이 딱 백 미터 나와요.
근데 저게 한 칠십 미터 정도 되는 거지. 그러면 한 삼십 미터 차이 나니까 삼, 사십? 저게 한 영 점 이삼 타 차이 나는 거예요, 이제 여기서.
아, 저거 진짜 칠십 미터, 육십 미터.
그치? 어, 저게 더, 너 볼 골라서 뭐 칠래 하면 저거, 저 당연히 저거 고르잖아.
당연히 저거 치죠. 네.
근데 이제 내가 그 핸디를 받고 네 옆에서 칠게. 어. 자, 그러면 근데 너 연습했잖아.
네.
어디 보고 쳐야 돼, 너는? 그치?
저는 이제 깃발부터 오른쪽 보고 불 하나 들어온 거 사이.
그렇지. 저기 불 하나, 어, 불 하나 들어온 거. 근데 나는 이제 반대 보고 치는 거지. 난 벙커 왼쪽 끝 보고 칠 거거든. 백 미터야? 거짓말 친 거 아니야?
저, 저 숫자는 잘 있습니다.
자, 먼저 쳐줄게. 자, 그러면 이제 드라이버 티샷까지 너의 핸디를 옆에서 맞춰 치고 이제 세컨에서 얼마나 차이 나는 걸 보는 거야. 근데 부담 가질 필요 없어. 네 플레이 하면 돼.
어.
일부러 컷으로 딱 스핀을 먹였는데 뒤로 돌아오진 않네요. 살짝 큰 거 같은데 일단 너도 쳐봐.
아,
어.
솔직히 좋게 나오진 않았어요.
어. 그래서 한 번 더 쳐. 한 번만 더 쳐보자. 그래서 이런 샷이 연습이 돼야 돼요. 사실 내가 먼저 치면 안 돼요. 왜냐, 압박이 많이 들어가서 연습할 때는 자기 혼자 쳐야 되는데. 그리고 감독님 그림자. <laughs> 어, 사실 그건 살짝 핑계고 무릎 많이 썼어요.
아, <laughs> 아, 오케이, 오케이.
힘이 많이 들어갔어. 그냥 편하게 쳐 들었다 나. 그렇지, 그렇게 들어가야지. 근데 오른쪽 좀 더 봐도 되겠지.
네.
어. 그러니까 연습이 더 돼야 된다는 거야.
네.
어. 저 넘어간 건 죽고 퍼팅만 해보자. 그러니까 저 두 번째 샷을 누구나 치면 잘 쳐요. 근데 이제 저게 첫 번째 나오게끔, 나도 저게 첫, 한 번 더 기회 주면 더 잘 치겠지. 그리고 일부 투어들은 첫 번째 기회에 더 잘 칠 거야.
네.
이런 거 절대 안 놓칠 거야. 정말 이 깡물고 버텨서 핀에 딸싹 붙여버리거든. 그래서 무조건 이걸 쉽게 치고 넘어가. 근데 저 방금 한 번 실수로 너는 세 타를 날린 거고.
맞습니다.
이런 게 이제 제가 벌어지는 게 이게 이제 약간의 핑계가 뭐냐면 시야거리가 야간이라 잘 안 보여요. <laughs> 어, 근데 거리로서는 두일이가 더 좋고 방향으로서는 제가 더 좋고, 근데 퍼팅은 제가 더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저거는 언덕이 있어서 퍼터 거리가 맞추기 어렵고 나는 그냥 퍼터에 드랍, 네, thank you. 연습이니까 앞으로 이렇게 볼을 치라고 해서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도 상상해 보면서 골프 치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얼빡 아닌가요?
<laughs> 아니 아니 아니.
키 작아 보인다는 소문이 감독님 때문에 그러는.
아니 봤 아니 저 둘 키가 저 이 미터 아니에요?
어? 야, 라이가. <laughs> 야, 이. 근데 라이를 전혀 잘못 봐도 부담스럽지 않은 게 거리감이 딱 맞아서, 근데 열 발이 있기 때문에 뭐 마저 홀아웃 하겠습니다. 어, 이러면 쉽게 버디. 그러니까 요거에 집중력을 안 써도 되죠. 저기서 집중하고 오니까 세 번 한 번 집중한 거죠. 드라이브 한 번, 세컨 한 번, 롱 퍼팅 한 번, 요건 그냥 대충 홀아웃. 그래서 파파이브를 되게 쉽게 버디를 할 수 있는데 이제 두일이 차례죠. 저기서 이제 얼마나 잘 붙이냐. 나는 요런 거 칠 때 두일아, 요런 것도 팁인데 라이가 어디가 높아 보여?
제 눈에는 오른쪽이 좀 더 높아 보여요.
그래서 오른쪽으로 쳐. 그래서 오른쪽으로 벌어지는 건 널 탓하지 마. 근데 오른쪽으로 봤는데 왼쪽으로 가. 그럼 네 잘못이야. 그리고 쳤는데 거리가 안 맞아. 그것도 네 잘못이야. 그 딱 그 두 가지만 생각해. 거리만 맞추자, 오른쪽으로 가자. 딱 그것만 생각해. 롱은 오른쪽으로 가자. 근데 맥컵 이상 가지 말자. 라이 딱 본 만큼만 가야 돼.
아, 왼쪽이 더 높은 것 같아요.
왼쪽이 높은 것 같아. 나는 살짝 S자인데 왼쪽 끝 같아. 자, 라인은 문제가 안 돼요. 근데 이제 문제가 이 거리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이 거리감이 몇 발 나왔어?
저 열두 발 나왔는데.
그렇지. 그러면 내가 열, 자, 봐봐. 내가 열두 발 가서 칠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어. 이 차이가 나는 거예요, 지금. 방향은 똑같았어요. 방향은 똑같았어요. 제가 일부러 왼쪽 많이 보고 쳤거든요. 근데 이제 똑같은 방향에 다른 거리감인 거예요. 그래서 요게 좀 필요한 거예요. 아, 셋죠. 자, 그러면 저건 홀아웃 해봐, 대충. 어, 저거는 이제 뭐 집중 안 해도 되겠지. 대략 왼쪽 안쪽 보고 치면 되니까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좀 차이가 나는 거죠. 어, 나이스 페이드. 좋다. 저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아. 어, 방향성에 대한 이제 딱 다리만 안 쓰고 킥만 좋으면 딱 된 것 같아요. 자, 여러분, 이게 홀인원이 되기 전 한마디가 좀 필요해요. 뭐가 필요하냐? 홀아웃 하겠습니다. <laughs> 어, 홀아웃 하겠습니다. 예.
홀아웃 하겠습니다. 오, 개반대 쳤어. 올라갔을지도? 아, 저거 진짜 저 앞에 턱만 없었으면 탕탕탕 올라갔다.
네.
이거 몇 미터?
육십삼 미터.
육십삼. 요런 것도 또 전문이에요. 너가 먼저 칠래? 이번에 긴장하니까?
어, 제가 먼저 치겠습니다.
오케이. 몇 도 쳐요?
한 오십육 도인데.
아, 오케이. 네 옆에다 둘게. <laughs> 어, 여기다 둘게. 안 거슬리면 쳐도 돼.
오.
오, 아름다웠어.
와.
오, 아, 살짝 컸어.
내리막이 있었어요.
어.
내리막이 있는지 몰랐어요.
아니, 아니요. 저건 어쩔 수 없어. 저건 조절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.
방향은 최고인데?
어, 잘했어. 그러니까 아까 그렇게 딱 몇 홀 쳐보고 가늠을 하는 거지.
네.
내 웨지가 어떻게 방향에 간다. 오른쪽 보고 친 거지.
네, 저 오른쪽 좀 많이 봤어요, 이번에.
어, 잘했어. 그래서 거의 핀으로 갔지. 사람들은 잘 모르, 이런 그런 느낌을 어차피 안 물어보면 모르는 거니까. 그러니까 나도 안 물어봤으면 모르는 거지.
네. 어, 그렇죠.
그, 이게 왜 그러냐면 난 육십 미터가 있어.
아,
<laughs> 난 육십 미터 치는 방법이 있거든. 어, 그래서 각자 이런 걸 좀 만들어 놔야 돼. 그러니까 여기서 또 갭 차이가 한번 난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좀 어려워진 거죠, 차이가. 근데 저것도 어프로치가 만약 있었다면, 스킬이 있었다면. 자, 저 먼저 홀아웃하고 두일을 알려줄게요. 아, 이게 라이가 보이면 왼쪽 같은데 천천히 치자. 내가 먼저 한번 할게. 와, 라이가 더 많아. 아, 이거 안 보여, 안 보여. 어쩔 수 없어. <laughs> 어, 어, 근데 파 세기 쉽게 했죠? 어.
어렵다.
이건 진짜 어렵다.
어렵다, 어렵다.
이것도 똑같이 고개가 좀 앞에 있고.
그렇지. 앞이 무조건 스쳐야 돼요. 팁을 주면 런이 많이 생겨요.
어,
그래서 나는 무조건 여기 어딘가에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. 자기 발그림자까지 가려가지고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어려워요, 지금 파하기가. 어, 런이 생각보다 많이 생기죠. 잘했다. 앞이 무조건 스쳐야 돼서 스탠스는 어떻게 쓰든 사실 크게 상관없어요. 근데 훅 lie가 살짝 있어서 오른쪽까지, 그러니까 맞추는 게 되니까 저는 라이 볼 여유가 있는 거예요. 라이를 볼 여유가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두 개의 결과는 거리는 똑같아. 근데 방향의 차이가 라이를 받고 안 받고 차이라서, 그러니까 이런 거는 좀 더 쉽지. 이런 건 대충 쳐도 되잖아 이제. 그래 쳐도 파잖아. 그러니까 이 차이가 조금씩 나는 거야. 조금씩. 어디 있어 라이가?
어, 없는 것 같은데요, 이거는?
아, 너 볼이 어디로 흘러왔어?
이렇게 흘러갔으니까
이게 있지. 약간은 있지. 약간.
오른, 아까 오른쪽 출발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렇지. 우, 우출.
출발만 오른쪽 출발.
그래서 오른쪽으로 빠지는 건 뭐라고 하지 말자. 잡아봐. 여기 출발을 해서 일로 들어가도 들어가고 휘어도 들어가게끔 만들어서 여기를 무조건 출발만 시켜주면 돼.
나이스. 어, 그렇게, 그렇게 하는 거야. 왜냐면 lie가 없어도 들어갈 수 있게끔.
네.
세게 쳐도 들어갈 수 있게. 홀컵을 두 개로 쓴다고 하거든.
어.
지금은 파포인데 삼백십 야드예요.
네, 저기가.
드라이버를 지금 근데 아일랜드 홀이에요.
맞아요.
정확하게 치면은 one on이 될 수 있거든. 오, 아, 좋은데 어금니 맞았어.
와.
좀 짧겠다.
네, 약간 정타가 안 맞아가지고.
근데 오히려 나쁘지 않다. 자, 저는 티샷은 제 의도와 상관없이 어차피 두일이 옆에서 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치겠습니다. 아, 오히려 좋아. 마음이 편하다. 나가도 나는 어차피 네 옆에서 치는 거잖아. 너만 살면 돼.
진짜
어, 그린을 넘어가 버려서 <laughs> 너만 살면 돼. 어, 넘어가 버려서 캐디 언니가 저 카트 있는 데서 옆에서 찾아주셨어요. 몇 미터예요?
삼십사 미터인가 오 미터 찍혔어요.
삼십사에 삼십오. 아, 근데 이게 좀 어려워요.
네, 삼십오.
제가 그린 한번 보고 왔는데 약간 턱을 올라가야 되거든요.
네.
먼저 칠래? 쳐줄까?
어, 이번 제가 보고 칠래. 거리가 그린이 하나 하니까.
아, 보고 칠래? 오케이. 아, 오케이.
오, 런이 많네.
약간 좀 덜 들어갔는데 만족해요, 저는. 아, 잘 쳤다. 근데 방향이, 아, 런이 너무 많죠?
아, 방향이, 오,
제가 사기친 게 뭐냐면 약간 저 소프트 샷 쳤어. 부드럽게 때린 거라서. 어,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야 됩니다. 이런 게 그래서 그린을 한번 보고 와야 돼. 거리만 보는 게 아니라 나는 여기 보고 쳤거든. 아까 보면 볼 쪽으로 이렇게 흘렀어. 근데 약간 두껍게 들어가지고 원래 두 발 더 굴러갔어야 되는데 내 목표는 한, 한 요 정도나 아니면 좀 더 지나가는 느낌이었는데.
This one for you.
어, 아, thank you. 아, over.
Yeah.
어디?
Uh, this card.
아, 카트 엣지에. 아, 프리 드랍. 오케이. 저 방금 캐디 언니가 프리 드랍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였는데 왜 안 쳤냐고 물어보는데.
어.
자랑하는 거예요.
내리막. 아니, 왜 이거 여기는 또 이렇게, 이렇게인데.
그건 살짝, 살짝밖에 안 먹어. 세게 가잖아. 여기서, 거기서 홀컵 끝. 거기서 끝 딱 정해. 근데 올라올 때 이쪽 끝. 나는 왼쪽 끝만 본다. 왼 끝 아니면 우끝인데 이건 이제 너의 선택이야. 앞에 걸 많이 안 먹고 훅만 타느냐, 그럼 우끝이고, 앞에 걸 많이 타면은 좌끝이거든. 근데 나는 우끝 과감하게 볼 것 같아. 거리가 관건이야. 거리가. 좌우 끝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. 잘못 맞아서도 갈 수 있는 거라서.
아,
망해, 망했죠. 여러분 먼저 한 번 더 하세요.
이거 늘, 이럴 때 이제 슈퍼 세이버 나오면 할 수 있다.
어.
그게 나올 리가 있겠습니까? 저렇게 이제 더블 보기 되는 거야. 어, 해, 해. 미안해, 미안해. 어? 이렇게.
어? 어? 어?
어.
어? 어? 왜 이러시지?
이거는 첫 번씩 잘못한 거야. 제가 무리하게 만들잖아, 자꾸. 자, 왼쪽 출발만 하면 됩니다. 됐다. 휘어라. 뭐야, 훅이야? <laughs> 야, 당했다. 아, 갔죠. 오른쪽이지. 아까 너 아까 올라올 때 오른쪽이라고 물어봤잖아, 너가. 아, 훅라인이네. 오! 뭐 하셨나요?
트리플한 것 같은데요?
더블, 더블 보기, 더블 보기. 샷에만 집중해. 잊어야 돼, 방금 전 거. 아, 나이스.
오, 아.
봐봐, 힘이 들어가면 더 감겨. 야, 나는 on 시켰는데 네 옆에서 쳐야 돼? <laughs> 봐봐, 이런 건 이 웨지로 쳐도 판데. 아, 이, 저, 쟤 옆에서 쳐야 돼. 이거, 아, 마이너스 이인데, 쟤 때문에. 원래 이게 막 쳐서 들어간 거예요, 여러분. 저도 <laughs> 깜짝 놀랐어요, 치고. 와, 이거 벙커 어렵다. 자, 여러분, 우리 벙커 수업했죠? 여길 치면 돼요. 여길 치면 되는 거야. 근데 몇 미터 쳐야 돼? 그린 입구 떨어지면 난 굴러갈 것 같아. 그린 입구까지 빨리 계산해. 십이, 삼. 그러니까 이십이, 삼 치면 돼. 내 느낌은 그래. 그리고 오 센티미터 뒤를 칠 수 있냐 없냐. 자, 발은 왜 묻냐면 안 흔들리려고. 아, 너무 두껍게 들어갔다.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실래요? <laughs> 여기, 여기를 치면 돼. 이게 나도 해봐야 돼. 벙커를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. 와, 너무 두껍게 들어간다. 하, 이런 복인데. <laughs> 자, 쳐봐.
근데 다행히 턱이 안 높아요.
어, 나 너 이럴 줄 알았어. 내가 볼 어디다 두라 했어?
오케이.
어, 오른쪽 어깨에 있는데 지금 왼쪽 어깨잖아. 여기 있잖아. 볼이 여기다 두고 치는데 여기서부터 맞으니까 안 가지. 오른발에 딱 그렇지 맞춰서. 그렇지, 그러게 서. 아이고, 여길 치면 이게 가니 이게. <laughs> 저거, 저거 쳐봐.
아, 그, 아, 그 연습, 아, 연습 잘 됐는데.
연습해. 어, 이게 벙커가 더 부드러워서 그래. 아, 왜 그랬을까요?
터치가 안 좋았어요.
그렇죠, 깠죠? <laughs> 자, 이거는 왼쪽 출발에 그냥 붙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대략 여덟 발? 좀 그림 빨라서 여덟 발 정도만 치면 되고.
아, 다쳐버렸다. 왼쪽.
저, 네.
응, 왼쪽이 많이 높아.
네.
거의 한 이, 이만큼, 이만큼만 쳐, 이만큼.
차이가 날 때 이게 효과가 있네요.
어, 맞다. 살짝 밀어줘. 그렇지. 빨라, 빨라. 스트로크 빠르면 빠르게 나가. 느리게. 그렇지. Good. 근데 왜 안 됐어?
왼쪽 이걸 못 시켰어.
아니, 터치 소리가 이게 잘못 맞았다고, 가운데. 방향은 잘 봤거든? 출발이 일로 안 해. 페이스가 여기를 안 보고 있어. 그렇지. 페이스가 봐야지. 그리고 방금 같은 터 잘 맞추기만 해. 부드럽게 밀면서. 주, 출발이, 출발. 그래서 퍼팅 연습을 좀 해야 돼. 출발을 못 시켜. 왼쪽으로 확실히 출발을 해줘야 되거든? 출발이 되냐 안 되냐 차이야. 뭔 말인지 알겠지?
어, 네.
그렇지. 이렇게 출발을 하냐 안 하냐 차이야.
오.
어. 그러다 내 거 나오, 내 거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. 근데 그래서 아까 그 전홀 퍼터에서 잘못한 게 저거야. 그냥 출발을 해서 거리만 맞춰야 되는데 놀려고 때리니까 포퍼 하잖아.
네.
방금 너가 포퍼 실력이 아닌데 포퍼시 나오잖아.
네.
그게 그래서 그런 거. 자, 마지막 홀 티샷.
어디 보고 치시나요?
아, 프로, 프로, 프로. 아, 세다. 와, 훅 들어가네. 어, 야, 이겨내, 못 이겨내면 안 된다, 야. 아, nice, good.
나이스 shot.
이번에 프로님 움직일 필요가 없겠, 없겠네요.
아, 고맙다. 잘 쳐줘서.
샤.
짧은 건가? on인 건가? 아, 좀 짧, 짧네.
오, 예. 저 on 아니에요?
on인데 좀 짧아요. 자, 오른쪽을 봤어요. 잘 봤다.
오.
야, 너 먼저 칠까? 내가 먼저 칠까?
프로님 먼저 보여주십시오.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. 아!
와, 뭐야?
이 언덕이 엄청 세. 팁을 주자면 한 오 미터는 더 쳐야 돼. 그러니까 여기까지 십오, 이십은 쳐야 될 거야. 여기까지 쳐야 돼.
오늘 약한데. 아니에요? 약한 것 같은, 어, 아니네.
오, 좀 이제 깨달았어. 얘가 사람이 됐어.
어.
에?
Nice birdie. Nice birdie.
아, 나이스.
오늘 쳐봤는데 어땠어?
혹시 프로님 알려주니까 저 이제 솔직히 저 전반 스코어 하면 열 개 넘었는데 프로님 알려주시니까 이제 물론 제가 더 못 친 것도 많았지만
응. 응, 응. 아니, 그래도 난 이게 더 괜찮은 것 같아. 아쉬운데 쓰리 오버, 네 개 오버 정도 치니까 어, 더 충분히 깔 수 있고 연습만 더 하면 잘 칠 것 같아.
아, 그, 알겠습니다.
음, 음. 내 느낌은 그래.
네.
내 느낌은 그랬어. 이렇게 메이지먼트만으로도 그 다음에 조금 더 연습을 하면 더 좋은 점수를 낼 수 있으니까 열심히 해서 프로가 되자.
네. 감사합니다.
음. 이제 우리 둘이 응원 많이 해주세요. 화이팅!
네. 제가 열심히 연습해 보겠습니다.
안녕. 좋아, 좋아요, 구독. 어.
눌러주세요.
<laughs>